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예, 조금 전에 금방 요 아래서 들깨 늦게 심어 가지고 얼마 못 컸다는 것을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렸는데, 여기는 그 위에 이제 그물을 이제 조금 치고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다 이제 여러 가지를 심었습니다. 여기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평수는 뭐 잘해야 한 백여 평 조금 이제 못 되거나 한 그, 한 팔십 평 한 그 정도 되는데, 저쪽 가시는 이제 쪽파가 조금 남아서 그냥 늦게 꽂아놨습니다. 저거는 이제 가을에 조금 뽑아서 먹던지 아니면 봄에 가시니까 조금 남겨놓고서 뭐 씨를 조금 받던지 하려고 이제 쪽파를 늦게 심어서 저렇게 이제 지금 이제 금방 내 나가지고 지금 꽤 많이 컸습니다. 그렇게 하고 그 앞에 파란 거는 이제 알타리를 이제 구월 한 십일일 날인가 그때 십이일 날 심어가지고 지금 한 십오 일에서 십육 일 됐는데 지금 이제 파랗게 한 이파리가 한 세 장 정도 나왔습니다. 그리고 저 위에는 이제 다발무를 여름에 사서 김치를 담아 먹어보니까 굉장히 연하고 맛있어서 다발무를 또 조금 심고요. 그 뒤에는 이제 청갓하고 홍갓하고 돌산갓하고 세 가지를 이렇게 한 평 반씩 세 가지를 심고, 거기서 또 쭉 내려오면서 여기 한둑씩이는 시금치를 벌로도 뿌려보고 이제 고를 이렇게 타고서 이제 고래도 이제 뿌려봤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요거는 이제 빨간 무인데 홍장군이라 그래가지고 이 빨간 무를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봤습니다. 여기는 좀 베개도 심어보고 여기는 이렇게 두둑을 만들고 조금 드물게도 심어봐가지고 요것은 이제 속까지 빨간 무인데 맛도 괜찮고 그래서 여기 또 한 두어 평 정도 이렇게 심고요. 저 뒤로는 이제 배추 품종을 올해 한 다섯 가지 길렀는데 다섯 가지를 이렇게 한 음, 열다섯 포기씩 이게 이제 한 다섯 가지 정도를 심었고요. 이제 요쪽에는 이제 마지막 요 가생이 이제 입구 앞인데 이제 배추 이제 심다가 여기는 조금 더 총총 총총 심어가지고 나중에 좀 이제 크다 보면은 이제 토끼라도 나중에 먹을 거 없으면 토끼라도 좀 이렇게 섞어다 주려고 이제 늦게 심었기 때문에 총총총 여기다 심어놨고, 저 뒤에는 이제 빨간 삼 호 배추를 저기다 이제 심어서 지금 이제 이제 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거 심은 지가 뭐 올해는 안 됐고 지금 심은 지가 며칠 됐지? 한 열흘은 넘었지?
열흘 넘.
한 열흘 정도, 열흘 정도 조금 더 됐거나 그거밖에 안 됐을 것 같은데 한, 한 십오 일 정도? 십오 일은 안 된 것 같아 이게. 근데 지금 이제 뿌리를 잡아서 지금 이제 이렇게 아주 예쁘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이파리가 이제 파릇파릇하게 잘 올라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좀 보이게 심어도 조금 더 늦게 크는데 지금 이제 일자로 하나씩 이렇게 심어 놓은 거는 이제 보기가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이 벌써 구월 이십구일이니까 내일이면은 이제 구월 달도 다 가고 이제 시월 달이 되는데, 이제 올해는 비는 자주 와가지고 지금도 땅이 굉장히 축축해가지고 이 배추가 클 때 이 수분은 아직 모자른 것 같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내일까지만 되면 구월 달이고 이제 시월 달이 되는데, 이 배추는 시월 달에도 물론 이제 시월 한 중하순경에는 서리가 좀 올 수는 있지만, 이 배추는 워낙 서늘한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앞으로 뭐 한 사십 일 정도는 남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십일월 십일까지만 해도 지금 사십일 일이 남았으니까 사십일 일 동안에 크게 되면 아마 그래도 배추가 이제 많이 커서 결구는 못 된다고 하더라도 이제 잘 된 거는 이제 이게 반결구라도 이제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 무는 조금 심는 시기가 조금 늦었는데 그래도 지금 이제 여기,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빨갛게 지금 지금 빨갛게 지금 막 생기고 그러니까 이제 뿌-, 이제 뿌리 잡아서 이제 하루가 다르게 이파리가 지금 잘 나오니까 이제 무도 어느 정도는 이제 클 것 같고요. 이 시금치도 지금 이제 나가지고 속잎이 한 잎 두 잎 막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제 이 시금치도 이제 예, 잘 뜯어서 이제 가을에는 조금 뜯어 먹다가 내년 이제 봄에 이제 조금 이제 요 봄에 비료나 살짝 뿌려주면 잘 클 것 같습니다. 근데 단지 여기는 너무 늦게 급하게 이제 이, 이 자리를 마련하는 바람에 여기가 몇 년 동안 나무가 이렇게 자라고 그래서 거름기도 없고, 또 이거 노타리 칠 때 여기가 멀어 가지고 이게 오토바이나 들어올까 이렇게 큰 차가 못 들어와서 여기다 원래 밑거름을 많이 해고 심어야 되는데 거름을 전혀 못하고 제가 그냥 너무 생땅이라 퇴비만 여기다 한 다섯 푸대 갖다가 요거 심어놓고 이렇게 시-, 저 시금치 심은 데도 뿌리고 여기 무에 이렇게 뿌려가지고 지금 조금씩 이제 거-, 거름기가 조금씩 보이긴 보이는데, 그리고 전번에 비 온다 그럴 때 퇴비도 뿌려주고, 예, 비료도 여기다가 한 삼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뿌려줘서 이제 그것을 이제 녹아서 땅속에 들어가니까 이 작물들이 지금 그걸 좀 빨아먹고, 이 퇴비도 조금 이제 녹아서 그 거름물이 좀 내려가니까, 예, 그래도 지금 보기에는 완전히 새카맣진 않아도 검진 않아도 이렇게 알타리도 지금 보면은 지금 저 정도만 컸으면 앞으로 뭐 시월 한 이제 말경에 이제 뽑아서 이제 알타리 김치를 담는다고 해도 제가 볼 때는 이제 먹을 만치 딱 정상적으로 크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냥 들깨 시-, 들깨 이제 늦게 심은 거 영상 촬영을 하고, 요 배, 요 배추 심은 곳에 와 보니까 너무 예쁘게 커서 여러분께 이렇게 늦게 심은 배추가 이렇게 생겼다는 것을, 예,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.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쪽에 한번 싹 내가 찍어 볼게요. 이렇게.